자, 47번에 루트 x라는 것을 t로 치환을 한 번만 해보면 0, 1이 들어갔을 때 0, 1로 나올 거고 양변 제곱하면 x가 t제곱인 거라서 dx는 2t dt인 거지. 그러면 이 관계를 주어진 적분에 쭉 대입을 해보면 0부터 1까지에 대한 적분인 건데 아크탄젠트 루트 x가 t 그리고 dx는 2t dt인 거라서 요 놈은 이제 부분 적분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 적분을 할 때 2t를 적분으로 두고 아크탄젠트 t를 그냥으로 둬서 부분 적분을 시도할 거야. 그러면 우리 부분 적분 기본 공식이 그적 빼기 integral 미적이니까 그냥 쓰고 적분해서 쓰게 되면 t제곱 곱하기 아크탄젠트 t 0, 1 들어가주고 빼기 integral 0부터 1까지 미적해서 쓰면 아크탄젠트를 미분하면 1 더하기 t제곱 그리고 2t를 적분하면 t제곱 dt인 거지. 그 다음에 요 적분 덩어리에 분자에 1만큼을 더한 다음에 빼줄 건데 일단 요거 계산해보면 1이 들어가면 4분의 파인 거고 0이 들어가면 빵인 거고 그래서 빼기 integral 0부터 1까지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어서 식을 정리하면 1 빼기 1 더하기 t제곱분의 1 dt야. 그러면 4분의 파이 빼기 적분하면 t 빼기 다시 아크탄젠트 t인 거라서 0, 1 들어가줘야 되니까 4분의 파이 빼기 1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열심히 정리해주면 2분의 파이 빼기 1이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47번에 1번.